안녕하십니까. 오늘 날씨가 간만에 좋아가지고 바다를 좀 왔는데 <laughs> 상황이 이게 확실히 카메라는 다 안 담기거든요. <laughs> 이거는 진짜 들어가면 진짜 죽는다. 우와! 진짜 이거 바다만 올라오면 날씨가 안 좋거나 아니면 기상 바다 상황이 안 좋거나 이래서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. 뭐 요리 해먹을 거 좀 챙겨왔는데 물 밖에서 좀 잡을 수 있는 애들 좀 조심해서 잡아가지고 지중해식 요리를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와, 저런 쪽 바위에 제 따개비 좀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딸 수가 없어요. 아, 좀 위치 옮겼습니다. 잡아서 먹어보겠습니다.
또
배운 놈 이렇게 썩는 거구나.
와인 아이가 이거.
원래.
아.
없어지면 다시 뛰어갖고 편의점 가야 된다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30대 몸매 관리 유지 방법. <laughs>
요거 삿갓 조개도 이 동네에는 좀 있거든요. 요 친구가 삿갓 조개 <laughs> 하기로 했습니다. 저는 문어 잡으러. 가자. 이거 진짜 많다. 고동도 계속 없고. 고동 주머니에 담았더만 다 빠져가지고 빼놓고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.
문어 진짜 안 보인다. 아 힘들어. 문어가 보이진 않네요. 아니, 생선들만 큰 게 많고. 아, 너무 추워가지고 좀 이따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제대로 박혔다. 보이나? 와, 이게 뚫리네. 조심하십시오, 바다 올 때.
번개를 조심해.
이만저만 잡았습니다. 소라도 있고.
수족관이네, 수족관.
<laughs> 이거는 돌멍게 의심 정황. 아까 두 개일걸?
예, 이거 하나 있던데.
맞지? 요 있네.
예.
돌멍게로 보입니다. 삿갓조개랑 군부랑 많거든요. 손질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성게 몇 마리 땄는데 알이 있겠나 모르겠다. 보이나?
예.
있긴 있다.
예. 5년회사 해골물. <laughs>
보이냐? 먹어볼래? 나 먹을까?
예. 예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주릅! 맛은 나는데 약하다.
큰 거 한번 까볼게. 딱 들어보면은 묵직함이 달라.
예. 정신력이 부족한 것 같은데요. <laughs> 텅 비었네.
진짜 없다.
예. 그 제 머릿속처럼 약간 텅 빈 것 같습니다.
<laughs> 맞아.
<laughs> 이걸 공감한다고? <laughs> 논란이 있겠는데?
인정이지.
<laughs> 예.
보이나?
한번 드셔보십시오. 주릅!
단맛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다.
예. 거의 없어요. 향만 살짝 있는 느낌?
맞아, 맞아.
여러분, 제가 여기 잡아놨는데 여기 노다지입니다. 노다지. <laughs> 손만 넣으면 나옵니다. 요 장소는 비밀로 할 테니까 알아서 찾아오십시오. <laughs> 돌멍게 추정 의심되는.
와, 맞는 듯, 오.
맞네요.
맞네, 맞네, 맞네. 썩은 물인데 여기서 계속 씻어줘가지고 <laughs> 당황스럽네.
적당함.
야, 좋네. 씨알이 좋네.
이건 좀 괜찮네.
아, 됐다.
자,
오.
원효대사 해골물. 맛있게 생겼네요.
어.
돌멍게 이게 귀한 거거든.
와, 색깔도 다르네.
야, 얘는 색깔이. <laughs> 야, 이거는
좀 위생
좀.
돌멍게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
아, 바다 냄새.
맛 어떠신지?
향나다.
향긋하고 약간 달달하면서,
아, 야, 뒤에 좀 단맛이 난다.
그 찰지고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어요.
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아, 이건 좀 컸으면 좋겠다.
예, 한 100개만 먹고 싶다. 여기 제가 <laughs> 넣어놨으니까 알아서 찾아 드십시오. <laughs> 진짜 굉장히 맛있습니다. <laughs>
오늘 지중해로 가자. 와우!
10분 있다 볼게요.
감자.
스텝 1입니다.
내가 봤을 때 주방에 안 들어가 본 것 같은데, 형님. <laughs>
이거를 좀 잘게 썰 계획인데.
칼이 안 드노? <laughs> 이게 그 냉동이라서 저 얼다 녹은 거라서.
오.
와, 지긴다.
누가 쓰다 간 요지 발견.
아, 있나. 오, 야, 좋다. 나무 젓가락을 깎으면 되겠다.
예.
옛날 우리 연필 깎게 세더라가지고
그니까. 아.
아, 이런 거는 기본 패시브로만 다 돼 있지.
이런 건 그렇지.
실력이 안 나오네. 얘도 그럼
이게 뭐가 안 될 때는 돈이 부족하거나 힘이 부족하거나 둘 중 하나거든.
삿갓조개. 그냥 통으로 먹으면 되겠지?
예.
야, 이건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
진짜 고소하다.
진짜 맛있어.
군부. 근데 이거 손질한 방법을 뭐 안 찾아봐서 한번 먹어볼게. 응? 괜찮은데?
괜찮아요?
어.
내가 이끼를 안 씻어서 그럴까?
니 덜 씻었나 보다.
예. 안녕.
메리야.
둘리야.
아이고 착하네.
뽀삐야. 뽀삐야.
괜찮아요?
아, 아프다.
뭐야?
아이고야.
와, 근데 피 많이 나는데.
아, 이걸 까다가 이거 손 내려 찍다가 저거 잘못 찍었습니다. 아이고, 괜찮나?
아프다.
이래 열심히 삽니다. 저희 산에서 쓰레기 주워서 왔는데 그래 또 쓰레기 쓰이네요.
여러분, 교회 가세요.
저번에 경주 갔을 때 영상 조회수 잘 나왔다 얘가.
간포편.
아, 내가 여기서도 성공하면 흥행 보증수표?
이런 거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.
그쵸 그쵸. 대리만족도 되고
그런 사람들이 보고 그냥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.
잘 돼야지. 약간 저거 뭐 꼴까 먹을 거라도 있지. <laughs> 지금 군부나 깔고 있고. <laughs> 지중해식 요리 들어갑니다. 혹시 지중해 가보셨나요?
지중해?
예.
사실 지중해가 어딘지. 자, 올리브오일입니다.
예.
올리브오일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. 뻗어 다 녹아버렸는데 몰라?
바다, 바다. 그게 맛있는 거지.
우와.
자, 아까 썰어놓은 감자랑 생초. 감자 투하! 마늘. 이야.
뭐 야, 냄새 좋다. 와, 냄새 다 땜.
셰프장. 하하.
냄새 좋지?
예.
이거 뭐야?
내장 같은데요?
응?
<laughs> 군부.
맛있다. 군부. 삿갓조개.
삿갓조개. 제일 맛있는 삿갓조개.
그다음 이건 소라. 고동.
고동. 아침 식사하고 나오셨나요?
아침 밥 안 먹었는데.
지금 간헐적 단식 중입니다. 저희. <laughs>
오늘만 저속노화로 가겠습니다.
저속노화. 지금 솔직하게 말해서 맨밥에 김치만 있어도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유튜브 보면 되게 맛있게 먹지 않습니까? 이 과정을 보면 진짜
그거 한 18시간 단식하고 먹는 <laughs> 김치 좋다.
이거 심한데? 이거 <laughs> 이거 뭔데? <laughs> 이거 봐봐.
바질이랑 고춧가루 좀 뿌리니까 구색이 삽니다. 자, 간헐적 단식 끝내고 이제 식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진짜 맛있다.
간이 딱 그 맞는 것 같다.
진짜 맛있다. 야, 진짜 맛있다.
<laughs>
먹어봐봐.
나 맛있네! 아! 괜찮나?
괜찮네.
별로 안 괜찮아 보이네요. <laughs>
이게 어떤 맛이냐면요, 진짜 뭐 지중해 음식 같습니다.
소라.
우아하게 먹네.
맛있지?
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다.
식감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해산물 쫄깃쫄깃하고 감자 부드럽고 해산물이 약간 짭짤하고 감자가 이렇게 슴슴하게 하니까 간이 딱 됐습니다.
감자 좀 부드럽고. 맞아, 맞아.
그 다음에 매운맛도 약간 나중에 끝맛에 바질 향이 같이 올라오면서 고급지는 진짜 안주 같네. 근데 바질
좀 더러워 보이긴 한데 괜찮습니다.
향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맛있다. 되게 향이 좋다. 예. 와.
배가 고프긴 했다.
예, 맞아요, 맞아요. 18시간 또 공복.
비주얼 이런데 진짜 맛있습니다. 맛있다. 와. 좀 힘들어도 통마늘 써야겠다. 이제 잘 탔보네.
또 근데 통마늘 또 보이잖아. 또 약간 뭔가 마늘이 있고 하니까.
맞아, 맞아. 자, 논 자리 깨끗하게 네, 정리하고 갑니다.
쓰레기 다 챙겨가.
아, 시원하다. 안경 잊어버릴 뻔했네. 손도 좀 이렇게 까지고 해가지고 다 선안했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문어를 잡아서 문어를 같이 넣으려고 했거든요. 다음에 또 문어 노려봐야죠. 아, 이 문어 잡는 방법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빠이빠이.